똑똑하게 링크할 시간! 안녕하세요. 똑똑 위클리 시즌투의 신하영입니다. 바야흐로 발표, 과제가 쏟아지는 시기가 다가왔죠. 하지만 어떤 단어와 문장으로 발표를 시작해야 할지, 리포트를 써야 할지 막막한 학생분들 많을 텐데요. 이때 어휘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필사를 추천드릴게요. 매일매일 칼럼이나 수필을 한 장만 인쇄해서 키보드로 입력해도 되고 수기로 따라 써도 좋습니다. 아니면 시, 소설, 에세이 등 다양한 장르의 글들을 한 문단 단위로 필사할 수 있는 온라인 필사 사이트 타이핑웍스도 참고해보시면 좋겠네요. 좋은 문장을 필사하면서 어휘력도 향상시키고 마음도 차분하게 안정시켰다면 오늘의 위클리 이슈부터 링크해볼까요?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의 뜨거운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이슈입니다. 먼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까지 학생들의 실력을 입증한 캡스톤 디자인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가톨릭 상지대학교는 이공이삼 캡스톤 디자인 경진대회를 개최해 다양한 아이디어를 발굴했는데요. 총 스물아홉 개 팀이 참가한 이번 대회에서는 하이브리드 캡스톤 B조가 엔진 냉각수 점검장치 아이템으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기존 차량은 냉각수 비중계를 이용해야 냉각수 비중을 확인할 수 있고 또 불투명한 보조 탱크 때문에 오염도 확인이 어려웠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캡스톤 B조는 냉각수 보조 탱크 옆 호스로 연결한 투명한 관 안에 엔진 냉각수가 순환되도록 만들고 관 속에 냉각수가 오염되었는지를 알 수 있도록 표식 비중 바둑알을 넣은 장치를 개발해 호평을 받았다고 하네요. 독일 프랑크푸르트와 뮌헨의 호남 제주권 세 개 대학 학생들이 떴습니다. 공동으로 공학 분야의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을 운영한 학생들에게 자동차의 중심 도시 독일을 체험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건데요. 오박 칠 일 동안 자동차, 자율주행, 이알피 소프트웨어 등 신기술을 체험하고 현지 기업 담당자들에게 멘토링을 받은 학생들. 잠시 후 위클리 게스트 코너에서는 자동차 강국 독일에서 진행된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 비하인드 스토리를 생생하게 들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번엔 지산학과 손을 잡고 새로운 도전을 해나가고 있는 링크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경남대학교는 이공이사 경남대학교 지산학 협력인의 밤을, 목포해양대학교는 링크 삼 점 영 지산학협력 페어를 성황리에 마무리했는데요. 사업 성과와 우수 사례 공유, 지역사회 상생발전 고도화를 위해 마련된 지산학 협력인의 밤은 우수 가족회사상, 링크 삼 점 영 사업 참여 우수 학과상 등을 수여하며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목포해양대학교의 지산학협력 페어는 가족회사와 캡스톤 디자인 성과 전시는 물론 라이즈 추진에 따른 지산학연 협업 방안, 기업 지원 및 육성 사업 안내, 엠지세대와 소통하기 등의 특강까지 진행돼 풍성한 자리가 됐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연암대학교는 국립종자원, 한국종자협회와 함께 이공이삼 K-seed 채용설명회 제십구 회 대한민국 우수품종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스물두 개의 종자산업 분야 기업들이 참여해 채용 정보를 제공했으며 전문가의 종자산업의 미래 성장 가능성 특강까지 진행돼 스마트 원예 계열 학생, 지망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저는 이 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하고 싶어서 어, 이 채용 설명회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농우바이오나 한국 닭기 같은 제가 추구하는 그런 농업의 방향과 맞는 것 같아서 왔습니다.
또한 연암대학교의 가족회사인 팜한농이 농림축산식품장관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팜한농에서 십자학과 육종을 담당하고 있는 이영표 책임연구원입니다. 아, 이번에 수상한 통일알타리는 어, 재배하기가 쉽고 품질이 아주 뛰어난 고품질의 알타리입니다. 앞으로 좋은 연구 많이 해서 우리나라 농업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국내 종자업계의 인력난과 농업계 학생의 취업난에 큰 도움이 될 K-seed 채용설명회, 앞으로 더 큰 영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링크 삼 점 영 사업단도 응원하겠습니다. 동의과학대학교 헤어뷰티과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성과 확산 워크숍을 개최했는데요. 취업 약정형 주문식 교육과정 브랜드반을 운영하며 달성한 다채로운 성과와 더불어 학생들의 실무 역량 향상, 학생들의 취업 확정까지 지난 한 해 동안 이뤄낸 결과물을 한눈에 볼 수 있었던 자리로 평가받았다고 합니다. 잠시 후 이어지는 위클리 게스트에서는 워크숍 비하인드 스토리부터 헤어뷰티과의 이천이십사 년 특별 프로젝트까지 소개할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이상 위클리 이슈 시간이었습니다. 링크 삼 점 영 사업을 더 생생하게 만나볼 수 있는 코너 위클리 게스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호남대학교 김홍희 학생, 동의과학대학교 김남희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호남대학교 미래자동차공학부에 재학 중인 김홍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의과학대학교 헤어뷰티과 학과장 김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먼저 저희 김홍희 학생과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자, 광주에서 오셨지만 얼마 전에 또 독일 다녀오셨다면서요.
네, 좋은 기회로.
아, <laughs> 네. 그쵸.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 참여차 다녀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좀 공유 좀 해주세요, 경험.
어, 일단은 학교에서 이제 좋은 기회로 링크 사업단에서 이제 글로벌 캡스톤 네, 프로젝트 내용으로 갔다 왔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현직자 분들과 강의를 통해서 지금 독일 현지에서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해외 취업에 관해서는 어떤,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전반적으로 들을 수 있어서 어, 저는 사 학년인데 이제 앞으로 제가 취업 길이 어떻게 더 펼쳐질지가 좀 더 명확하게 됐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래서 많은 좋은 경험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김홍희 학생은 사실 자동차 공학부 학생이잖아요. 그러면은 사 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정말 많은 자동차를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독일에 가서 자동차의 본고장에서 가서 본 그런 전시들은 좀 느낌이 달랐나요? 어땠어요?
어, 좀 굉장히 많이 틀렸던 것 같아요. 일단은 한국에서는 이제 현대 기아차만 주력이 있다 보니까 그런 차량들만 볼 수 있었는데, 유럽을 가다 보니 이제 유럽의 삼 사라고 불리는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이런 차량들의 종류를 더 크게 볼 수 있었고, 그다음에 한국에 없는 차량 종류도 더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라 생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관람도 하고 자동차 관련 많은 활동들을 하셨는데 또 거기서 또 무슨 피피티 발표도 하셨다면서요?
네, 거기 가서 이제 현직자 분들과 이제 히- 만도와 히어 이 두 분 재직 중이신 분들에게 이제 조를 나누어서, 그러니까 네 개 조로 나누었는데 두 개 조씩 나눠서 이제 멘토링을 받았어요. 너희가 독일을 와서 그냥 보고만 갈 거냐? 차라리 여기서 조사를 해서 너네가 얻어가는 게 있으면 더 좋지 않느냐라고 이제 프로젝트를 따로 또 안에서 만들어 가지고 독일의 자동차 역사, 그다음에 현- 현지 시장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를 중점으로 해서 이제 피피티 발표를 해서 일 등을 하게 됐습니다.
일 등을, 오, 어, 그냥 발표만 한 게 아니라 또 거기서 또 일 등을, 오, 말만 들으면 뭐 오박 칠 일 일정이 아니라 거의 한 뭐 보름? 한 달은 갔다 온 것 같이 정말 알차게 그 경험을 네, 쌓고 왔습니다.
네.
현지 경험도 하고 현직자의 조언도 받고 또 발표 일 위까지 아, 정말 글로벌 캡스톤 디자인 프로젝트 알차게 즐기고 온 우리 김홍희 학생의 네, 경험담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김남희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의과학대학교 헤어뷰티과는 또 아주 특별한 특별 교육 과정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가요?
네, 동의과학대학교 헤어뷰티과는 입학 시 학생들이 자기 실기의 수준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것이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초과정을 이수하고 나면 이 학년이 되면 취업약정형 주문식 교육과정인 브랜드반을 수업, 브랜드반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이 브랜드반은 전국에 내놓으라 하는 이철 헤어커커, 박승철 헤어스튜디오, 펠리아라는 다양한 브랜드와 같이 수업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개강하기 전에 학생들이 브랜드반을 신청을 하게 되고요. 취업 약정을 위한 면접을 통해서 브랜드 매칭을 하게 됩니다. 매칭을 하고 나면 일 년에 네 과목을 브랜드반과 같이 운영을 하고 이 과목을 이수하고 나면 취업 시 육 개월 경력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과정입니다.
오, 정말 실무 능력을 쫙 올려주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이번에 헤어 뷰티과의 링크 삼 점 영 사업 성과 확산 워크숍 성공적으로 개최했다고 들었는데요. 자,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저희와도 좀 공유해 주시죠.
이천이십삼 년 가장 큰 성과로는 방금 소개해드린 취업 약정형 주문식 교육과정 브랜드반 운영이 가장 큰 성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맞춤형 교육과정을 통해 실력 향상을 한 학생들이 이천이십삼 년 부산광역시장배에 출전해서 대학생 캡스톤 미용 경진대회에서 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반 운영에 참여했던 학생들 중 열네 명이 취업 확정이 되어서 브랜드반 운영의 가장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요즘같이 취업 어려운 그런 시대에 아, 또 이렇게 취업까지 연계가 되다니, 이게 가르치는 분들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진짜 좋아했을 것 같은데 워크숍에 참여했던 학생들 반응은 어땠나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학생들과 또 앞으로 참여할 학생들이 성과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일 년 동안에 운영되었던 과정에 대해서 학생들이 눈으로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또 뜻깊은 시간이었고 다양한 경험을 하고 협업을 할 수 있는 기회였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요즘에 사실 인터넷 보면 K-뷰티가 진짜 난리잖아요. 진짜 와, 정말 전 세계 곳곳에서 한국의 화장품 사러 오고 헤어 시술 받으러 오고 막 이럴 정도로 진짜 난리인데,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 세대 트렌드를 주도할 학생분들이 또 여기에 우리 교수님 지도하에 있었네요. 자, 이렇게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두 분 앞으로 목표나 계획 있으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홍희 학생부터 좀 들어볼까요?
네, 일단 저는 이번 독일을 갔다 오고 나서 해외 취업과 유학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하게 됐고요. 제가 이 한국 땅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나가서도 자동차 시장이 워낙 넓으니까 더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더 해서 앞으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동의과학대학교 헤어뷰티과는 이천이십사 년 어, 학생, 기업, 대학이 협력하여 운영하는 프로그램인 코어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인데요. 네, 코어 프로그램이란 학교에서 배운 지식과 이론, 실습 내용을 현장 실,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며 학습하는 교육 프로그램으로서 지역 산업체와 공동으로 운영하며 지역 정주, 정주행 인력 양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그 산업체와 지, 지역 산업체와 함께 전문 인력 양성에 더 좋은 프로그램을 계속 개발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할 예정인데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똑똑 위클리도 우리 김홍희 학생과 동의과학대학교 헤어뷰티과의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김홍희 학생, 김남희 교수님, 오늘 똑똑 위클리 시즌 투 위클리 게스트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똑똑 위클리 시즌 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 생생하고 알찬 링크 삼 점 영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우리 다음 주에도 링크해요.